소진공 이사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소상공인에 대한 불공정 행위들을 많이 알고 있는데요. 뭐 남양유업 사건도 있었고요. 갑질, 뭐 폭언, 물량 밀어내기 이런 사건이었고, 비에이치씨 본사의 튀김류 가격 부풀리기나 공중족발 사태로 대변되는 뭐 상가 임대차 문제 같은 이런 그 많은 사건들이 있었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에 중소기업연구원이 피해 실태 조사를 한 결과를 보면 전체 소상공인의 삼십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열 명 중 세 명이 이런 불공, 불공정 피해를 경험한 적이 있다고 하거든요. 슬라이드를 좀 띄워주시죠. 그런데 소진공이 이천이십 년에 발간한 불공정거래 실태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이렇게 불공정거래 사례가 열 명 중에 세 명으로 많은데도 정작 기관의 도움을 요청하지 않는 소상공인이 팔십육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대부분의 소상공인이 이런 불합리한 일을 당하지만 어디에 도움도 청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사장님, 뭐 이 원인에 대해서 좀 의견이 있으실까요?
예, 그 불공정 거래 부분은 저희들도 이제 신경 쓰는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그, 그 유형을 보면 대개 보면 이제 임, 임대 그 임대차 관련되는 부분들이 절반 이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맹사업, 그, 그 다음에 이제 저 일부 수위탁 거래 부분들이 있어서 하여튼 뭐 어쨌든 뭐 저희들이 홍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저 더 훨씬 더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 인식도가 낮다는 것에 대해서.
네, 맞습니다. 아까, 네, 아까 말씀하신 그런 유형들이 전형적인 이제 사례들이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좀 해결하고 지원하기 위해서 이천십육 년에 만들어진 것이 바로 소상공인 지원센터 내에 있는 불공정거래 상담센터입니다. 맞습니까?
예.
네. 이 상담센터가 생긴 배경은 기존의 공정거래위원회나 공정거래조정원이 사실 이제 불공정 행위를 담당하는 기관인데 아무래도 소상공인의 피해 현황에 대해서는 별도로 관리를 좀 하는 게 부족했고, 또 공정거래조정원 같은 경우에 지방사무소가 없는 데다가 당시에 공정거래위원회도 이제 광역에 다섯 개소만 지방사무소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상공인이 쉽게 이용하기에는 뭐 물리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시간적으로 한계가 있다는 이유 때문에 이 상담센터를 소상공인 지원센터 내에 설치를 하게 됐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근데 이 센터가 그 별도의 공간이나 조직이 있다기보다는 전국 육십육 개의 소상공인 지원센터의 인력 중에서 지정 일 인이 여러 업무 중에 하나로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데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소상공인 지원센터가 사실 불공정거래 피해 상담 업무 외에도 굉장히 업무가 많습니다. 뭐 정책자금 지원, 뭐 경영교육, 컨설팅, 나들가게, 뭐 온누리 상품권, 백년가게 굉장히 뭐 매년 이렇게 업무가 추가되고 있고 상당히 많은데요.
근데 이 센터들에 근무하는 인원은 굉장히 적습니다. 가장 적은 센터는 세 명 정도고 뭐 오 명 미만이 근무하는 센터도 상당히 많고요. 평균도 이제 여섯 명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종류의 업무를 해야 되는 인력들이 불공정거래 상담을 작은 하나의 업무로 하다 보니까 전문성을 높인다거나 질 좋은 상담을 하기는 결코 쉽지 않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런 와중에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불공정거래 상담 건수가 매해 증가하고 있다는 게 이제 문제인데요. 이 현황을 보시면 뭐 급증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천십칠 년에 육십육 건이었던 자체 상담이 사백구십오 건으로 그 칠 점 오 배나 늘어났고요. 정-, 전문 상담, 이제 법률 상담을 포함한 이런 전문가의 상담도 이백이십이 건이었던 게 칠백이십이 건으로 세 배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담 인력의 현황을 보면 이 상황이 굉장히 이 건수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하고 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먼저 자체 상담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업무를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좀 질이, 상담의 질이 높아지기 어려운 현-, 현황이 있는데다가 전문 상담 같은 경우에는 소진공에서 사내 변호사를 이제 채용해서 진행하고 있는데 사-, 이 사내 변호사가 단 한 명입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 보시면 전문 상담 건수가 칠백이십이 건이에요. 전국에서 올라오는 온갖 뭐 법률적이고 굉장히 이제 전문적인 계약적인 이런 상담들의 칠십칠, 이런 것들이 칠백이십이 건이나 되는데 변호사 한 명이 한 달에 평균 육십 건 정도의 전문 상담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넘어가 주시면 불공정거래 상담 유형도 보면 대부분이 전문 상담이 필요한 사안들입니다. 가맹사업법, 대리점 계약, 하도급법, 약관법, 상가임대차법 이런 것들인데요. 그래서 피해 상담이 정작 필요한 영역은 대부분 전문 상담인데 전국에 단 한 명이 이걸 전담하고 있다. 이게 굉장히 문제로 보이고 전담 인력의 보강이 굉장히 시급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상담 인력 문제가 뭐 새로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족했던 이유, 그리고 지금 근무하는 변호사들의 근속기간을 확인해봤는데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작년에도 정원이 두 명이었고 올해도 네 명인데 이게 채용이 일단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한 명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이 한 명도 아마 뭐 업무가 너무나 과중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처우가 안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근속기간이 평균 일 년이 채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살인적인 상담량이라거나 혹은 제대로 된 인력이 정원대로 보충되지 않는 이런 문제들 때문에 전문 상담의 질이 굉장히 저하되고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상황인데요.
근데 이런 상황이면 소상공인들의 이 피해 상담센터 만족도가 뭐 굉장히 낮을 수 있고 좀 문제의 개선이 필요해 보이는데 이 만족도 조사 결과라거나 이런 이 부분에 대한 좀 평가를 요청을 드렸더니 만족도 조사도 실시, 실시한 적이 없고 이런 평가에 대한 자료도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제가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취지가 굉장히 좋은 불공정거래 상담센터를 만들어 놓고 운영은 한다고 하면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는 여건은 수년째 지금 조성이 되지 않고 담당 인력들은 뭐 업무만 과중해지면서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되고 있는 것으로 이제 자료를 보면 데이터를 보면 그렇게 보이는데 이 센터에 대해서 문제는 없는지 개선할 점은 없는지 정기적으로 확인도 하지 않는다고 하면 뭐 더더욱 큰 문제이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센터가 제 기능이나 제 역할을 다하면서 소상공인 불공정 행위 피해를 줄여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계획을 마련하고 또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간단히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들 그 저 불공정 거래 부분은 지역센터에서 이제 상담을 하고, 어, 필요한 부분 경우에는 법률구조공단이랑 이제 연결을 하고 뭐 소송비 일부를 지원하는, 어, 표현하면 이제 조금 이제 그 저 초기 단계에 저희들 머물러 있는 건 사실이고요. 아, 그다음에 저희들은 이제 본부의 그 어떤 제도적인 접근을 하기 위해서 이제 변호사 네 명이 투여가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한 명하고 이제 세 명을 추가 아, 채용하기 위해서 이제 절차 중에 있고요. 아, 그래서 그 어쨌든 불공정 부분은 제도적으로 어, 저희들 물론 이제 현장에서 일부 단편적으로 지원하는 부분도 하지만 아, 그런 부분들을 제도적으로 어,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은 저, 저희들 이제 유형화시켜 가지고 어, 중기부와 협조를 해서 추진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은 그 인력 확보와 함께 이런 그 이 제도적으로 접근하는 노력을 어, 훨씬 더 이제 강화해 나가도록 그 하겠습니다.
이게 채용도 잘 안 되고 근속 기간도 계속 일 년밖에 안 된다고 하면은 채용 조건이나 근무 환경에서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 부분을 좀 개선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뭐 그 부분은 저희들이 그 뭐 양껏 올릴 수는 없지만 그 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수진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